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빌바오의 구겐하임 박물관을 보고 이제 알타미라 동굴을 보려고 하다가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이제 그 알타미라 동굴 근처 캠핑장으로 왔습니다. 어제는 근데 되게 추웠어. 지금 4월 21일인데 4월 21일도 이렇게 많이 춥네요. 그래서 어제 뭐 옷도 두세 벌 껴입고 자고 그랬는데 아침에도 몇 번 깼네요, 추워가지고. 근데 아침에 일어나니 나오니 또 이렇게 햇볕이 강렬하게 비추고 있고 서서히 이제 체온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가 그 알타미라 동굴, 그러니까 선사시대 그 벽화를 그려놓은 동굴 있잖아요. 우리 그 교과서에서 많이 보던 그 알타미라 동굴. 그 알타미라 동굴을 한번 보러 갈 계획입니다. 그거를 가고 오후에는 우리가 가고자 했던 그 포테스라는 데가 있는데, 그 포테스는 이제 그 산악 지형이에요. 되게 아름다운 곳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서 아마 한 3일 정도 머무를 계획인데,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이제 거기가 이 산악지대라서 조금 춥지 않을까. 그래서 그게 걱정인데, 일단 뭐 가보고 거기서 머물지 아니면 평지로 내려올지 그때 가서 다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알타미라 동굴 벽화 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참고로 원형 동굴이 아니라 원형 동굴과 똑같이 복제해 가지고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원래는 평일에는 1인당 티켓 값이 3유로예요. 3유로. 그런데 일요일은 무료거든. 근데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티켓 낼 필요가 없어요. 티켓이 무료야. 그래서 오늘은 운 좋게 그냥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아까 하던 얘기를 계속하자 그러면, 원래 그 원형 벽화, 원형 동굴은, 벽화는 그 고고학자나 그런 사람 아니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 하니까 똑같이 복제물을 만들어 가지고 이쪽에 전시를 해 놓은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하고 난 후에 그 리뷰를 보면 잘 해놨다고 그렇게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게 궁금해 가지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Museo de Altamira.
원래 일요일은 무료라 그랬었는데 main building에 들어가니까 티켓 가져오라 그러네요. 뭔지 모르겠어. 일단 가봅시다. 자. Buenos días. 아, dos? 아, dos. 네, 일요일이 무료가 맞는데 근데 이 티켓을 가져가야 돼. 이 티켓을 가져가가지고 main building으로 가서 몇 시에 입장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그쪽에서 얘기를 해 주는가 봐요. 그래서 이 티켓을 가지고 main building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2:35. Aquí.
아, 12:35.
Neocueva, reproducción. Exacto. Pero ahora museo, por la derecha. Por allí, donde está el chico. Por allí, eso es, eso es. <laughs>
이 안에 여기 이제 동굴은 12시 반, 12시 35분에 우리가 입장할 수 있고,
티켓을 저걸 자기 시간을.
그 시간 전에 이 안에 들어가가지고 박물관을 구경할 수 있네.
음.
이게 호모 하빌리스라 그러네. 호모 하빌리스. 네안데르탈인도 아니고 사피엔스도 아니고 호모 하빌리스. 이 시대가 호모 하빌리스 시대인가 봐. 여기 가면 여기네. 여기 호모 하빌리스. 그러니까 이 인류라 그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이게 선사시대니까 이게 뭐 꼭 인류가 아니라 그러더라도 이런 손을 쓸 수 있는 그런 종족이 만들었던 거야, 이게. 이게 호모라고 지칭되는 것들 중에 최고 오래된 종족이래요. 이 호모 하빌리스가 호모라고 지칭되는 것들 중에 종족 중에 최고 오래된 종족이래. 이게 이제 인간의 어떤 그 인간 이쪽에 종족 쪽에 이렇게 속하는가 보네. 100만 4,400년 전에서 200만 년 전까지 남쪽 동쪽 아프리카에 살았대. 이 호모 하빌리스가. 에디오피아, 케냐, 탄자니아, 그 다음에 남아프리카 이쪽에 다 이렇게 분포해가지고 살았다 그러네. 키는 1.2m래. 1.2m. <laughs> 되게 작어. <laughs> 야, 이 섬세한 거를 이게 형상인데 24,500에서 46,000년 전에 만들어졌대. 이게 새겨졌대. 와, 그 다음 이거 밑에 봐봐. 이거 보면 이 소는 13,500년에서 20,500년 전에 만들어졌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섬세하게 이렇게 저거를 조각했을까? 2만 년 전인데? 그잖냐? 신기하다, 야. 저 조그마한 저거는 저 female, 저기 여자 피규어인데 저것도 3만 년 전이야.
저거도 엄마
와, 와, 야, 신기하다. 이 벽화에 보면 색들이 많거든. 여기 흰색이 있잖아, 흰색. 그지? 흰색은 이런 석회암을 갈아가지고 이렇게 발라가지고 만든 거야.
흰 색깔.
흰색을. 그 다음 여기 보면 이 검정색들 있잖아. 검정색들은 그 숯이잖아, 숯. 숯을 이용해가지고 손으로 발라가지고 검은색으로 만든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알타미라 동굴에서 벽화에서 유명한 게 이런 거잖아. 이런 색깔. 이런 색깔로 그려진 벽화잖아. 이 빨간색은 이걸 갈아가지고 이런 거를 이걸 갈아가지고 만든 거야.
빨간 돌이네?
이렇게.
음.
응? 그러니까 그 옛날 몇만 년 전에도 painting이라는 게 있었어. 색깔을 이용해가지고 색채를 이용해가지고 그리는 게 있었어. 대단하다. 자, 이 전시룸은 이제 18,500년 전의 상황을 아마 나타내는 그런 전시실 같아요. 지금 우리가 줄 서 있거든. 12시 35분인데 우리는 12시 35분인데 여긴 지금 12시 25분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아무튼 여기 이 룸은 18,500년 전에 이제 그 환경이나 상황을 보여주는 그런 룸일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여기 들어오니까 이 영상을 보여주네. 비디오. 이거는 휴대폰 찍어야 될까?
I wonder if it killed many people. Maybe I've gone to some sort of marble somewhere.
이제 영상을 보고 나오면 나가는 길에 이렇게 동굴 똑같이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그 동굴 내부가 이렇게 생겼는가 봐요. 여기 이제 해골들이나 뼈들이 여기서 발견이 됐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는 조개들이나 그런 것들이 발견이 되고, 여기에 이제 동굴 천장에 이렇게 이제 그림들이 그려져 있네요. 동굴 천장에 이렇게 그림들이 그려져 있어. 멋져. 가이드 같은데 내가 스페인어를 알아들으면 같이 들을 수 있을 건데 모르겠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선명하고 많네. 예. 쓰인 색깔은 검정색, 빨간색, 예, 두 개인 것 같은데 간간히 뭐 이렇게 황토색도 있는 것 같고 멋있네. 이걸 그렸던 사람은 그 당시에 화가였을까? <laughs> 아니면 그냥 일반 사람이었을까? 진짜, 진짜 궁금하네. 근데 <laughs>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데 <laughs> 지금 애들 불어가지고.
아, 멋있습니다. 잘한 것 같아. 야, 몇만 년 전에 이 인류들이 살면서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난 그 바느질을 했다는 그것도 참 몰랐던 건데, 몇만 년 전에 바느질의 역사도 길구나. <laughs> 아, 여기 알타미라 동굴 벽화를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어요. 좋습니다. 아, good, very good. 마지막 나가는 길까지. <laughs> 예, 개도 여기 그려놨네. 갑자기 이 그림을 보니까 우리 차 타이어가 생각이 나. <laughs> 갑자기 이거 보니까 우리 차 타이어가 생각이 나. <laughs> 잠시 노이로제가. <laughs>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와, 완전히 돌로 지은 오피스네.
와,
Hola.
Hello, hola. We want to stay here.
올라.
Okay. Sorry. Do you have a reservation?
아,
No.
Okay. Can I have a passport or ID, please?
Taxi car, okay?
Okay.
와, 멋있다.
와, 죽입니다, 죽여. 여기 보테스라는 곳이에요. POTES, 보테스. 여기가 산악지대인데, 우리가 알타미라 동굴 벽화 박물관 거기서 나와가지고 이 포테스로 왔어요. 여기 포테스가 산악지역이라서 되게 아름답다 그랬거든. 여기 그 스페인의 알프스라고 그랬어요. 근데 오는 길에 와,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어? 그리고 여기는 레스토랑도 있고 그 다음에 슈퍼마켓도 있고 죽여요, 죽여.
저긴 슈퍼.
<laughs>
근데 한국 사람이 우리가 처음이라, 이번 올해.
올해에 예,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지는 않는데요.
<laughs>
거의 없는데 올해에도 우리가 처음이라 그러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레스토랑인데 레스토랑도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아. 그리고 중요한 거, 가격이 저렴해요. 가격이 저렴해. 여기 보면 돼지고기 스테이크 하고 뭐 potato 여러 가지 샐러드하고 칩 나오잖아요. 9불 50유로야. 9불 50유로. 그래서 아주 저렴한 것 같아요. 여기 레스토랑 분위기가 이래. 뭐 이렇습니다. 어? 아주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나중에 우리가 이제 텐트를 다 쳐놓고 이쪽 와가지고 저녁 식사하는 걸로 하고, 뭐 슈퍼도 여기 있고, 여기가 리셉션이에요. 여기.
아, 이 건물이 너무 이쁘다. 그냥 둘러봐.
건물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저기 봐.
아주 마음에 들어. 아휴, 드디어 이제 텐트를 다 쳤습니다. 오늘 이상하죠? 어떻게 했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산 중턱이요. 자, 저기를 쭉 보면 저 산 위에 지금 구름이 걸려 있죠. 그죠? 왼쪽으로 쫙 돌아보면 저 바위산이 보여. 이 바위산이. 예, 멋있지 않습니까? 저기 만년산이요. 만년산. 어? 아직 눈이 다 있잖아, 이게. 저렇게.
저렇게. 그죠? 그래서 위쪽으로는 저 바위산이고 밑으로는 저 산이요. 그래서 이제 캠핑장 여기 2피트에 텐트를 쳐놨는데 바람이 많이 불 것 같더라고. 그래서 어떤 아이디어를 냈냐 그러면, 이전에는 이 타프를 좀 더 높이 달아가지고 밑에 바람이 통하게 했는데, 이번에는 여기 딱 붙여버렸어. 여기 딱 붙여버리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오는 바람을 막아주게, 여기서는 바람이 못 들어오게, 한쪽 여기는 이제 통로가 있어야 되니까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 이렇게 하면 아마 밤에 좀 괜찮지 않을까? 추위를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쳐놨어. 좋은 아이디어지 않습니까? <laughs> 하룻밤 자봐야 알겠지만은 일단은 제 머릿속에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laughs> 아무튼 지금 여기에 캠핑장에 들어왔고, 오늘 한번 자보고 만약에 괜찮으면 한 이틀이나 3일 정도 그렇게 머물 생각입니다. 여기서 머물면서 트레킹도 좀 하고, 그 다음 주위에 케이블카 타고 올라갈 수 있는 데도 있고, 이 주위에 전망이 참 좋은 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서 좀 오래 머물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제 레스토랑으로 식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